이종혁 부산시 광역시장 예비후보입니다. 오늘 제가 기자회견을 하게 된 배경부터 우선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지금 대한항공의 오너 가족들이 회사 경영 과정에 갑질 행위, 다시 말하면 제가 그 내용을 좀 살펴보니까 회사를 선전하기 위한 광고를 외부 광고 기획사한테 외주를 줬고, 그게 이제 거기에 마음에 썩 안 들고 이렇게 하니까 뭐 물컵을 던졌다. 이제 갑질이다. 세상은 이렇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옛날 과거 같으면은 이런 것들은 뉴스도 될 수도 없고, 그리고 당연한 일상사에 우리가 그냥 다 넘어갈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시대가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들의 일상의 기업 경영상에 나오는 그러한 소위 갑질 행위도 용납되지 않는 그런 세상이 되었다. 그런데 유독 변하지 않는 세상이 있습니다. 그 세상이 어느 세상이냐면 난 정치하는 데라고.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부산이 LCT 비리, 그 다음에 각종 전국 광역정부의 지방정부의 그 청렴도에서 최하위를 기록하는 등 지금 부산 시민들의 자존심이 지금 얼마나 이것 때문에 상해 있는데, 세상은 이렇게 혁신적으로 바뀌어가고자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유독 정치권만 지역 기업인들을 선거하는 캠프에 왜 기업 경영하는 사람들을 줄을 세우고 집어넣냐, 이런 것들을 당연시하고 그거를 세불리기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가는 이 정치 세태, 특히 이거 부산 선거 풍토, 그리고 각 후보 진영들의 정치적 인식, 도덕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거는 부산 시민들께 제가 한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어서 제가 오늘 이 기자회견을 자청하게 되었다. 내가 배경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지금부터 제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기업인들을 캠프에 줄 세우지 마라. 이런 후보는 나쁜 후보다. 6.13 지방선거는 부산의 특정 고교의 리사이틀 독점 무대가 아니다. 부산시 공무원, 부산시장 선거의 엄정 중립을 지켜라.
오늘 제 기자회견의 성명서의 주요 내용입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부산을 정직하고 공정한 사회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4월 19일, 6월 13일 지방선거에 무소속으로 출마할 후보들이 연합하여 힘을 합칠 것을 결의하고 6.13 무소속 승리를 통한 부산 정치개혁에 나섰습니다. 우리는 부산 발전의 주역이 되고 기성정치와 기성정당의 구태를 타파할 밀알이 되고자 분연히 일어선 것입니다. 미투운동, 인턴 동반여행, 댓글 조작으로 불법을 일삼는 집권당 더불어민주당, 무능하고 부패하고 반성을 모르는 제1야당 자유한국당, 그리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 방향타도 없는 제3의 정당 바른미래당, 부산 시민들 50%는 희망을 발견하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다고 합니다. 6.13 지방선거가 부산 발전의 길라잡이가 되고 정치혁신의 시작이 되어야 하는데 과거와 같은 부패와 탐욕의 악습이 지금 재현되고 있습니다. 오거돈 후보와 서병수 후보는 4년 전이나 지금이나 선거 캠프에 지역 기업인들 줄세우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며칠 전 4년 전 서병수 후보 당선을 위해 캠프에 몸담았던 부산 전 상공회의소 회장을 역임한 토착 기업인이 오거돈 캠프로 말을 갈아탔습니다. 과거와 현재 서병수 부산시장 서병수 부산시장과 오거돈 후보가 향토 기업인들을 줄세우기로 자기들의 야망을 달성하겠다는 발상은 구태정치의 표본이고 적폐청산의 거악정치입니다. 부산 발전을 위해 헌신해야 할 기업인들의 캠프 참여나 줄서기 추태도 비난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세상이 지금 변하고 있습니다. 4년 전 서병수 부산시장 말타기에 앞장선 사람들이 이제는 정권이 바뀌었다고 오거돈 캠프로 말 갈아타고 있는 철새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철새는 정치인들만 하는 줄 알았더만 기업인들도 이 캠프 저 캠프로 철학과 가치도 없이 옮겨다니는 이런 짓을 왜 이곳 부산에서 하는지 저 이종혁 부산시장 후보는 도대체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는 후보나 기업인들이 정치 발전과 부산 발전보다는 자기들의 이익 추구를 위해 혈안이 되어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야말로 부산이 부패도시라는 오명을 짓게 만든 주요 원인입니다. 오거돈 서병수 후보는 캠프에 참여하거나 앞으로 참여할 일체의 부산 지역 기업인들을 캠프에 받아들여서도 안 되고 들어온 기업인들은 방출해야 됩니다. 부산 기업인들도 지지를 하는 것은 모르겠지만 캠프에 참여하는 것은 일체 하지 말아주실 것을 제가 요청드립니다. 지역 기업인들을 캠프에 줄 세우는 후보는 참 나쁜 후보입니다. 기업인들도 이런 곳에 줄 서지 마십시오. 말할 것도 없이 부산시 공무원도 일체 부산시장 선거에 엄정 중립을 지켜야 합니다. 벌써 특정 후보의 공무원들이 줄서게 한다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이는 용서치 못할 범죄행위입니다. 제가 부산시장이 되면 이런 공무원들은 절대 내가 가만두지 않습니다. 부산 시민들은 퍼스트 부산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서병수 부산시장과 오거돈 후보는 학연으로 그리고 알량한 인연으로 기업들 줄 세우기로 시정을 농단하려 하고 있습니다. 전국 제2의 도시가 부패로 최악의 도시로 변하고 있습니다. 기업인들 줄 세우기는 반드시 비리로 이어지고 특혜로 부산 시민들과 부산을 멍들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달 서병수 부산시장 측근들이 LCT 비리로 구속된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두 후보 진영의 향토 기업인 줄세우기는 반드시 LCT와 같은 비리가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서병수 부산시장과 오거돈 후보는 부산의 대표적인 향토 기업가 2세 출신들입니다. 안 그래도 이런 유형의 시장이 당선이 되면 부산 시민들이 이거 정경유착 일어나는 거 아닌가 우려가 큰데 이런 기업인들조차 캠프로 끌어들여서야 되겠습니까? 오거돈 후보와 서병수 후보는 부산 서민들과 같은 고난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당신들이 시장이 되면 누구를 위해 시정을 펼치겠습니까? 부산 발전을 바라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영세상인을 위해 일하겠습니까? 현재의 형태를 보면은 자기들에게 줄선 돈 많은 향토 기업들을 우선적으로 챙길 것입니다. 또한 부산시장 선거가 특정고 출신의 동무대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특정고가 부산 선거의 주역이 아닙니다. 부산시장 선거가 특정고 출신들의 출세와 탐욕의 수단이 되어서도 더욱이 안 됩니다. 부산시장 선거는 부산시민 전체의 선거입니다. 서병수 부산시장 오거돈 후보에게 엄중히 경고합니다. 선거 캠프를 탐욕의 장으로 전락시키지 마십시오. 캠프에 참여시켜 선거에 관계하는 모든 기업인과 특정고 출신의 선거 유착 관계를 끊기를 경고합니다. 오거돈 후보에게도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오거돈 후보가 관계가 되어 있다는 일명 덕경회, 오거돈 후보의 친형과 오거돈 후보, 그리고 그 가까운 특정고 출신들의 기업인들의 모임인 덕경회도 부산 시민들이 예의주시하고 있음을 잊지 말기를 경고합니다. 선거에 관여하지 마십시오. 지지는 모르지만 캠프에 참여하는 등 이런 구태의 행태를 하지 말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캠프가 선거운동을 하는 중심지가 아니라 선거가 끝나면 사정기관에 줄줄이 붙잡혀가는 비리의 복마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민심을 잃은 민주당, 무능하고 부패한 자유한국당, 존재감 없는 바른미래당을, 그리고 문재인 정부와 홍준표 대표 체제를 이제는 시민들이 심판하고 정리해야 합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입니다. 이번 지방선거만큼은 정당이 아니라 인물을 보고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6.13 지방선거는 지역 일꾼 뽑는 선거입니다. 기성정당에 예속되어서는 안 되는 선거입니다. 정당이 표를 모으는 그물 역할도 하지만 시민을 도외시하고 부패와 비리를 아끼는 악마의 소굴 역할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시민이 떨쳐 일어나 기성정당 후보들을 제치고 시장, 구청장, 시의원, 구의원 모두 무소속 후보를 당선시켜서 기성정당을 심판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무능과 탐욕에 찌든 보수정당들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견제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 무소속 후보들은 중앙정당 눈치 안 보고 높은 당 고위직 떠받들지 않고 오직 시민들만을 상전으로 모시는 충실한 종복이 될 것입니다. 무소속이 희소식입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한 가지가 제가 오늘 기자회견 제가 하는 김에 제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요즘에 일부 언론에서도 경문되기도 하고 저도 한간에 지금 이 얘기를 듣는 데를 보면 서병수 부산시장이 만나는 기자들 여러 사람들하고 만나면은 이종혁 후보하고 단일화한다. 전화를 여러 수십 통 하는데 전화를 안 받는다. 그러나 끝까지 단일화 할 거다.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의 말을 흘리면서 나의 선거운동에 막대한 지금 현재 지장을 끼치는 그러한 발언들을 하고 있습니다. 서병수 시장은 1구 2연을 내가 한 후보라고 내가 비겁한 사람이다. 내가 이렇게 이미 얘기를 했었는데, 내가 처음에 무소속 출마를 기자회견을 할 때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단일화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정정당당하게 내가 그 당시 자유한국당 최고위원이지만은 나는 꽃길을 걷지 않겠다. 단일화가 필요하니까 정정당당하게 경선으로 해가 붙자. 그럴 때는 이런 방구 말도 없이 못하겠다고 그런 행위를 취하고, 그리고 전략공천을 받고 나서 이제 자기가 선거에 이런저런 판단을 해보니까 불리하다 싶으니까 날 보고 지금 단일화를 하자고 엎질러진 물, 시위를 떠난 화살을 가지고 이렇게 사람을 농락하거나 극하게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이거 비급한 짓이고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거 나한테 한번 제대로 걸리면은 내가 선거법 딱 살펴가지고 내가 선거 방해, 운동 내가 방해죄로 내가 그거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비급한 짓 하지 마십시오. 당당하게 싸웁시다. 나는 서병수 시장이 전략공천을 받았다고 해서 그 자체를 나는 비급하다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내가 전략공천 받았다고 비급하다고 서병수 후보를 비난한 적이 없습니다. 나는. 당에다가는 내가 얘기를 했죠. 그것은 옳은 공천이 아니다. 시민의 뜻이 담긴 공천이 아니다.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공천이 이제 전략공천 자기가 끝났으면 자기 승리를 위해서 열심히 하면 되는 거지. 그것을 거부해놓고는 와서는 지금 와서 뒤로 앉아가지고 내가 그렇도록 내한테 전화하지 마라. 내가 당신을 만날 이유가 없다. 그런데 왜 자꾸 사람들을 만나고 언론에다가 대놔놓고 나하고 단일화 할 거라고 그렇게 흘리고 다니는 그런 비급한 짓을 하냐 이 말. 그렇게 자신이 없으면 후보를 사퇴하건다.
맞습니다.
그런 사람이 시장 자격 까음이 됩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부산시정이 4년간 끌어왔는 결과가 이 모양 요 꼴인 거예요. 자격이 없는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두 번 다시 이 얘기를 안 하도록 서병수 시장은 앞으로 일절 이 얘기를 한 번만 더 입 밖으로 꺼내면 내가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거야. 그리고 나하고 단일화 하겠다는 것은 이미 꿈을 깨라. 이종혁이를 뭘로 보고 이때까지 자기네들의 그릇과 그런 재단으로 정치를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이종혁은. 이종혁이가 저그 같은 그릇과 저그 같은 인식으로 정치를 하는 사람 같았으면 최고위원하고 당에서 주는 해운대을 보궐선거 공천 받아가지고 꽃길 걸었을 사람이. 그런데 나는 내 지역구가 부산 진구기 때문에 내가 철새 연고도 없는 해운대을에 가는 그거 옳지 못한 내가 정치다. 내가 그런 정치는 안 한다. 내가. 그런 사람을 보고 뭔 인제 와가지고 뭘 단일화를 운운하고 하늘이 무너져서 목이 떨어져 이종혁이가 단일화를 할 사람, 그런 비급한 사람하고 깜도 안 되는 사람하고.
시장 자격이 없을 뿐만 아니라 시장 후보 연임의 후보 자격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 얘기를 계속합니다. 내가 오늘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일체 앞으로 나한테 전화하지 말고 다른 사람 시켜가지고 나 돕고 있는 인연 있는 사람들한테 넣어가지고 회유하거나 압박 역치도 말고 열심히 뛰어서 스스로 힘으로 당선내라. 오늘 마지막 경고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하도 화가 나서 하는 행태가 하도 화가 나서 내가 좀 언성이 좀 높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질문 있으시면 제가 질문 받겠습니다.
그 다른 무소속 후보들 영입은 좀 되고 있습니까?
예, 지금 추가로 그날 하고 난 이후에도 지금 현재 3명의 후보가 더 지금 영입이 되었고, 기초단체장 후보 1명이 추가로 영입이 되었었고, 지금 2명의 후보가 더 영입 의사를 밝혀오고 있습니다. 2차 무소속 우리 합동 기자회견 때는 그때는 좀 더 많은 무소속 우리 후보자들이 이 자리에 서서 부산 시민들께 새로운 부산의 혁신의 정치를 어떻게 펼쳐나가겠다라고 하는 저희들의 의견을 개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